아, 드디어 승리와 함께 출발했어요. 유럽의 난적을 일단 깨면서 스위스 스테이지에 좋은 출발을 알리고 있습니다.
좀 힘든 순간에 다시 극복하는 게 정말 제대로 된 실력이니까요. 중간에 정말 집중력 있는 한타가 일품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역시 KT를 만약 분석하고 KT를 상대해야 된다고 하면 역시 BDD거든요.
아, 그렇죠.
오리아나를 자르거나 안 자르거나.
오, 느낄 수 있는데 일단 50을 경계를 했고 오리아나는 일단 풀어줬습니다. 양 팀의 경기 이어서 만나보시죠.
일단 일로 나갈게. 자르반 여기 먼저 나온다. 보성아. 지나가는 것만 조심해. 나랑 엇갈려서. 간다 간다.
자르반 mid.
오케이 오케이. 자르반 윗게 갖고 top 조심해야 된다.
dive가 쉽진 않을 것 같은데.
그러게요.
이게 비스킷도 있어가지고 네.
과열 상태 이용해서
점멸로 일단
nice. 자르반 노플.
발랄한 발걸음을 여러분께서 보셨는데 이걸 한번 노리고 있었는데 퍼펙트 뒤쪽으로 일단 빠져줬고요.
점멸이 있으니까. 예.
오케이 good. 이러면 top에서 턴 벌어줬다. 용 bottom 깨만 괴롭힐만 한데.
형 이거 바드 먼저 갈 수 있어 조심.
바드
나 가는 중 가는 중. 천천히 싸움
나 죽진 않거든.
데미지도 좀 부족하죠 이러면.
되려?
나 봐줄래?
bottom으로 나갈게. 갈리오 쪽으로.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자르반 아직 못 가는 거 같아.
어 그래?
그리고 잡았죠?
그리고 스펠 타이밍도 좋았고요.
너무 좋았는데요?
네.
지고 있고.
여기 시야 지키려 한다. 오케이 한번 나갈 생각할게.
먹으면서
나가죠.
진짜 나갈게.
먼저 밀어낼게 이거.
오케이 오케이. 살짝 볼게.
자 볼게 볼게 볼게.
자르반 자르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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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마텔이야 마텔.
피하게 봐.
야, 텔 보자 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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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려
갈려.
흠씬 두들겨 맞고 있고.
덕담이 치죠. 덕담이 치죠. 덕담이 칩니다 이렇게.
KT.
오케이.
나 mid 천천히 뒷각 볼 수 있는데 어떤가?
천천히 나와보세요.
좀 과하다 얘 좀 과하다. 나 공격해. 나 풀 공격해 이거.
갈려
풀.
떴죠?
네, 점멸 쓰면서 약간 킹갱 콤보 꽂아봤고.
네.
빠지면서 올게.
야 앞에부터 봐 앞에부터.
다리 괜찮은데? nice nice.
이게 오리아나가 멀었었기 때문에
BDD가 도착을 하고 그 이후에 전투인데요.
갈려 노플. 갈려 봐줘.
나 못해 이거
갈려 봐줘 갈려.
이거 덕담 쪽.
근데 오 충격파
와 그래서 이게 드리블이 와 아니 근데 진짜.
됐네요.
근데 바드 노궁이라서 이니시가 별로 안 빡세고 지금.
볼게 볼게.
아 천천히 보자.
난 럼블 태워 보고 있는 것 같아. 아 이러면
볼게 볼게.
이거는
오!
nice. nice. 노플이야 노플. 잡았다.
nice.
열매 먹고 이거 철 치자 치자.
바두궁 어떻게 잘 써서 멈춰놓고.
그런데 이거를
하면서
먹티 끝.
더 오면 해.
용 가자 이제. 야 쳤다 쳤다. 얘네 쇼부 느낌으로 쳤다.
너무 급하게 나가죠. 싸움만 이기면 돼 싸움만.
라인만 밀어갖고
이 한번 볼게. 럼블.
나 궁 없어 나 갈리랑 노싸할게 그냥 이거.
드래곤 쪽인데. 이걸 고마웠고요.
그리고 녹았어요.
보자 보자 보자.
럼블 노플.
럼블 노플.
럼블 노플이야.
아, 갈리랑 놓게, 갈리랑 놓게.
야, 쭉쭉쭉 먹고 바로 가면 될 듯.
바로 바로.
이즈 노플.
라인이 아예 버틸 수가 없죠.
다 밀어버립니다. kt Rolster.
야, 걸릴까 보면서 하자. 이거 빨아들이면
어차피 얘네 나 원콤 못 내면 얘네 무조건 져.
나 존나 있어서 걸릴게.
바로 야, 비전 없어, 형.
오리아나 쪽 갇혔다 지금. 오리아나 갇혔어.
비전 없어.
오리아나 비전 없어, 비전 없어.
비전 없어.
충격파. 어디 가나요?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다, 잡았다, 아, 이거 미드까지
타워 깰게, 타워 깰게.
저거 돼, 저거 돼.
쭉 갈 생각하자. 이거 끝낼 생각으로 가자.
기동 5초, 기동 5초.
얘 노플이야, 얘 노플.
bottom도 밀면 bottom도 온다. 웨이브.
야, 럼블 노플이야. 여차하면 나 공격해줄게 이거.
할만합니다.
어차피 상대 라인 클리어 잘 안 돼.
들어왔어요.
이러면 공짜로 빠진 느낌이 있죠.
그렇죠.
타워 칠게. 야, 타워로 오게. 얘네가 걸어야 돼.
자르반 노궁이야.
자르반 잡았고.
보자 이거.
갈려, 갈려, 갈려.
럼블 노플이야, 럼블 노플. 럼블 노플이야.
럼블 봐줘. 이즈 나왔고 이즈 노플.
나이스. 이제 볼게, 이제 볼게. 이제 봐줘, 이제 봐줘, 이제 봐줘.
타워 칠게 일단.
끝내줄래?
조심히 하려 했는데.
끝내줘야 돼, 끝내줘야 돼. 끝내줘야 돼, 끝내줘야 돼, 끝내줘야 돼.
아, 무조건 끝내.
자, 결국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GG.
KT 롤스터입니다.
2승.
아, 대관람차 이런 느낌 아니니까.